안녕하세요. 참깨가 큰일 났습니다. 참깨가 지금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. 저희 참깨를 조금 말씀드리면 저는 사월 이십일에 일찍 파종을 했어요. 그래서 파종을 하고 또 이 차 파종을 오월 상순에 조금씩 덜 나온 데를 파종을 해가지고 전체가 지금 거의 다 백 퍼센트 지금 발화가 돼서 참깨가 크고 있습니다. 크고 있는데 올해 날씨가 최저기온이 굉장히 낮고 또 최고기온은 그냥 초여름처럼 막 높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들이 혼돈 속에서 자람이 굉장히 더뎠습니다. 그래서 부직포 처리를 해가지고 최종 이제 다 열어줬는데도 오늘 아침 같은 경우 저희 지역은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그러한 최저기온이 되겠거든요. 그럼 이 애들이 정말 자라는데 힘든 것 같습니다. 한 구멍당 하나씩 남겨놓은 데는 이렇게 제가 뼘으로 재면 지상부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는데 그렇지 않고, 어, 두 주씩 놔둬가지고 최종 혹시 몰라서 오월 이십일에서 한 주 남기고 지금 이렇게 다 솎아줬거든요. 그러한 것들은 그 뒤로 한 주를 솎아주니까 굉장히 자람이 빠른 속도로 해서 지금 한 뼘 정도는 못 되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따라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제가 어떤 처리를 해줬냐면 이제, 에, 부직포를 딱 걷고 나서, 어, 제일 처음에, 어, 최저기온이 낮아서 어릴 때 유황이 성분이 들어있는 오복이를 쭉 여기다 처리를 해줬습니다. 그러고 났는데 세찬 비바람이 두 차례가 왔어요. 그래서 그, 어, 세찬 비바람 뒤에는 상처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센엠이라는 그런 살균제와 또 아미노산 처리를 해서 상처를 치유해주고 또 다시 회복하는데 역할을 해줘서 굉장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잘 자라고 있어요. 잘 자라고 있는데 지금 현재, 에, 혹시 몰라서 한 구멍당 한 주씩 남겨놓고 두 주씩 남겨놓고 이랬거든요. 어렸을 때는 그냥 손으로 옆에서, 어, 하나만 남겨두고 쭉쭉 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큰 상황 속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떤 방법을 했냐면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자란 뒤에 두 개가 이렇게 이-, 있는 경우가 있어요. 혹간에 제가 했어도 빠져버렸어요. 그러면 이거를 어, 떼게 되면은 굉장히 이 첫 온 큰 애한테 흔들림을 줘가지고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클 때는 이러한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제부 있는 데서 싹둑 이렇게 잘라주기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지제부 있는 데서 어, 까맣게 지금 어, 굉장히 약해져 가지고 이거는 지금 다른 데서 뽑았거든요. 또 여기 오니까 지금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딱 쓰러졌어요. 지제부, 지제부 있는 데가 까맣죠. 까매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결국은 뿌리까지 이렇게 커가지고 어, 뿌리까지 썩어가면서 이게 지금 어, 죽어갑니다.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은 꼭 어떻게 보면은 입고병 같아요. 그러는데 이거는 돌림병이 입고성 역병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, 전문인들이. 그래서 이거를 처리할 때는 어떻게 처리를 하시냐면, 자, 여기 보면 지금 땅 속에가 이렇게 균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땅에 이렇게 있는 이걸 이렇게 뽑아 버리세요. 이 흙을 다 처리를 이렇게 깊게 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딱 뽑아내시고요. 자, 이렇게 심기 전에 땅을 소독을 잘 해줬어도 그 병균이 땅 속에 남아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병원체에 의한 것도 있을 수가 있고, 또 고온이라든지 또는 저온이라든지 습도가 많았다든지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이러한 역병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보면은 어, 장마 전에 한두 주 이렇게 발생을 했잖아요. 했는데 이제 비가 자주 내린다, 또 장마가 진다 그러면 이 역병균은 땅 속에서 물줄기를 타고 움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, 지금 현재 처리를 안 해주시게 되면 이 두둑은 쭉 가면 갈수록 역병이 쫙 와가지고 나중에는 수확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참깨가 돼버립니다. 그래서 참깨에서 가장 어, 무서운 병이 바로 어, 돌림병이, 역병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역병이 발생한 어, 주가 있으면 방금 어, 제가 알려드렸듯이 흙까지 딱 파버려요. 파놓고 지금 몇 군데 안 되니까 역병약을 어떻게 처리해 주시냐면은 어, 커서도 마찬가지로 이 지제부에다가 어, 분무기를 쭉 살포를 해가지고 어, 땅 지제부를 이렇게 약을 해줘야 되거든요. 역병약은. 그러는데 어, 위에다가 이렇게 살포하는 것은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역병약은 반드시 지제부에다 이렇게 살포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어렸을 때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럴 때는 물 뿌리개에다가 듬뿍 타셔가지고 이 가운데 줄기에다 쭉 이렇게 서서히 해서 바로 어, 이 참깨 비닐 멀칭 이 사이로 이 구멍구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충분히 물을 이렇게 역병약을 탄 그러한 약을 처리를 해 주셔야만이 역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참깨밭에 이제 나중에라도 어 이렇게 이런 증세가 나타나면 간주 처리, 이렇게 흙을 파내고 거기에다는 듬뿍 탄 약은 물을 듬뿍 넣어 주시고요. 나머지는 물, 물뿌리개로 쭉 가면서 충분히 이렇게 주셔야만이 방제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.
저처럼 이렇게 일찍 파종하신 분들께서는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서 했을 때 빨리 처리해 주시고요. 앞으로 이제 또 이러한 참깨를 이제 파종을 해서 어 나중에 이러한 증세가 나타난다 그러면 장마 전에 반드시 방제가 이루어져서 물, 이 역병은 어 물을 따라서 물줄기를 따라서 헤엄치면서 이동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차단해 주셔야만이 참깨 농사 대풍을 이룰 수가 있겠습니다.